네, 안녕하세요. 오늘 동탄의 그 스타즈 호텔이라는 곳을 왔습니다. 제가 어, 방을 이제 객실 촬영을 하는 게 또 다니면서 맨날 객실만 촬영하는 것 같아서 <laughs> 어, 할까 말까 했는데 그래도 오늘은 정말 마음에 드는 호텔이라서 네, 이번 여름휴가 기간에 왔는데 한번 보여드리려고 좀 촬영을 하게 됐고요. 어, 이 방은 좀 업그레이드가 돼서 지금 사실 테라스까지 있고 굉장히 좀 넓은 편이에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좋고 가격도 굉장히 좀 저렴합니다. 동탄의 스타즈 호텔이란 곳은 지금 이제 강남 쪽에서 어, 광역버스를 타고 오면 어, 바로 이제 고속도로에서 나오자마자 바로 첫 번째 정류장에 바로 어, 도착할 수 있는 곳이고요. 여기 한림 동탄 그 병원 예, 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앞에도 먹거리도 굉장히 많고요. 네, 이따가 또 밖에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방을 먼저 들어왔는데 굉장히 좀 넓어요. 먼저 이렇게 한번 둘러보고요. 네, 사용감은 좀 있어도 굉장히 좀 좋아요. 조건이. 자, 먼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들어오자마자 네, 그래도 이게 전체적으로 인테리어가 좀 아기자기하게 이렇게 포인트로 되어 있고요. 네, 오늘 더블 베드로 받았고, 자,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laughs> 네, 회장님 책상처럼 이렇게 사장님 책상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 어, 지금 공간 배치가 굉장히 정사각형이라 좀 넓은 편이에요. 그리고 앞에 테이블이 있고 티비가 있는데, 티비는 지금 뭐 아까 제가 처음에 들어왔을 때 오티티 뭐 넷플릭스부터 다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이따가 리모컨 찾아서 이제 켜놓으려고 하고요. 일단 먼저 촬영을 하려고 켰습니다. 그래서 다 볼 수 있는 방이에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자, 그리고 어, 지금 침대 양옆으로도 굉장히 넓고요. 어, 공간이 엄청 넓어요. 그리고 여기 개인용 전자레인지도 있어요. 네, 저도 개, 그 객실에 전자레인지 있는 거는 사실 처음 봐가지고, 네, 조명도 굉장히 좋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직 짐 풀기 전에 한번 둘러보고 있고요. 자, 저쪽에는 화장실, 욕실하고, 아, 근데 정말 감동인 게 욕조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저기 장에도 굉장히 좀 잘 시설이 되어 있어요. 문도 좀 예쁜 편이고요. 네, 자, 화장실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화장실을 보면은, 그죠? 이쪽에 욕조, 그리고 가운데 세면대, 화장실도 <laughs> 엄청 넓은 편이고요. 자, 이쪽에 확실히 이게 객실이 좋은 게 다 분리가 돼 있어요.
네, 좀 오성급 호텔에 보면 분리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 한쪽은 이제 변기 있는 쪽 라인과, 자, 이렇게 열고면은 한쪽이 또 나오는데 여기가 바로 샤워 공간. 네, 그래서 신식 건물로 되어 있고요. 여기가 동탄이 사실 신도시잖아요. 그래서 이 호텔이 언제 생겼는지는 제가 좀 검색을 해봐야겠지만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진 않습니다. 정말 좀 신식 건물이고, 그리고 음, 네, 뭐, 어, 치약 칫솔만 밑에서 구매할 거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준비를 해왔는데, 어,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음, 보면은, 자, 여기도 거울이 있고 여기도 거울이 있는데요. 어우, 거울 너무 많아서 부담스러운데 여기 보세요. 자, 저는 제가 욕, 욕조가 있는 곳이 이제 어디 휴양을 오면 또 한번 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좀 선호하는데, 어, 생각지도 않게 욕조가 있었어요. 네, 이렇게 좀 인테리어 구경도 좀 하고요. 자, 방을 다시 나와서, 자, 여기 위에는, 예, 이제 포트랑 얼음 들어있고, 여기 이제 녹차랑 커피 기본적인 것들 있고, 여기는 냉장고가 있습니다. 냉장고가 이쪽으로 열린가? 네, 물 들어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 장을 열어볼게요. 사용은 조금 한 느낌은 드는데 그래도 뭐 관리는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베개가 하나 더 있고, 네, 옷, 그리고 네, 가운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어, 다리미도 있어요. 네, 그, 네, 수분 나오는 전기 그 다리미 있고, 확실히 그 오성급까지는 아닌데 많이 갖춰놓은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또 감동적인 거는 바로 여기가 테라스입니다. 자, 나와, 나와서 제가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예약을 했는데 보세요. <laughs> 여기는 이게 월풀 욕조 맞죠? 어, 월풀 욕조예요. 밑에 이렇게 구-, 이렇게 물이 나오는 그런 욕조고, 다만 이제 지금 날씨가 덥고 이 바깥에, 예, 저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아마 수영복을 입고 이용을 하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어찌됐든 좀 부담스러운 곳이긴 하지만 이렇게 공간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전객실에 다 있는 것 같진 않고요. 제가 지금 있는 층에만 있는 것 같고요. 여기 이제, 어, 의자도 좀 있고, 지금 이렇게 둘러보니까는, 네, 저 위쪽에는 그냥 이렇게, 어, 가벼운 그런 테라스 정도만 있는 것 같고요. 어쨌든 여기가 제일 좋은 공간 맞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바깥 구경까지 하고 있고요. 아, 저도 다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테라스가 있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어, 속이 트이는, 왜냐면 보통 호텔에 가면, 어, 제가 문을 잘 못 닫, 못 닫고 있네요. 보통 호텔에 가면 그 창문, 그 객실도 굉장히 뭐 다섯 평, 여섯 평, 뭐 일곱 평 정도 전용밖에 안 되는데 굉장히 길고 침대 하나 꽉 차 있고 그런 경우가 많은데, 이게 지금 객실 그 평균 평수가 한 열 평 이상은 충분히 되는 것 같고요. 어, 이 정도면 진짜 뭐 프리미엄 객실이 따로 없습니다. 그리고 뭐 넷플릭스나 뭐 이런 또 그, 그 인-, 케이블 방송도 다 이용할 수 있고 전자레인지까지 있고, 네, 뭐 저는 뭐 욕조도 있고, 이게 지금 제가 이 성수기 기준으로 십만 원도 하루에 안 되는 가격으로 지금 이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저는 가성비 좋은 호텔을 <laughs> 많이 찾아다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예, 오늘 여기까지, 네, 객실 구경을 마쳤습니다.